남학생들이 이제 군대 가 있는 거를 그걸 취업률 통계에 담는 대학들도 더러 있습니다.
나쁜 통계지.
예, 나쁜 통계죠.
근데 그런 나쁜 통계를 누가 했느냐? 문재인 정부가 한 거지. 어떤 정부도 안 했던 그런 나쁜 통계를 만든 게 누구냐? 문재인 정부야. 왜? 국민을 속여야 되니까. 아주 나중에 국민들한테 혼나지.
예, 아직까지도 구독 버튼, 빨간색 구독 버튼을 안 누르신 분들은 반드시 빨간색 구독 버튼을 꼭 누르고 해주시면 저희가 좋은 방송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장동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요. 이게 지금 보니까 전국에 지금 그 대장동 유사 사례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또 제가 아시는 분이 입학사정관 하시다가 지금 순천에 내려가신 분도 거기서 순천시에서도 관에서 100% 공공 매수를 해가지고 사업을 민간업자한테 90%를 줬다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게 제일 성남시가 한 대장동의 가장 핵심은 뭐냐? 사실은 민간 개발하는 사람들이 이게 이제 자본주의니까 땅 사서 줘서 이윤을 남기는 건 당연해.
네,
근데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땅 매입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게 공영개발시로 시가 묶어가지고 땅을 매입하지 않으면 굉장히 거기서 애를 먹는다고.
네, 네,
왜냐면 나는 비싸게 달라 하면서 잘 안 되거든. 근데 대장동 같은 경우는 시가 그걸 택지 개발을 해가지고 오필지를 수익액을 준 거 아니야.
예,
그건 땅 짓고 완전 헤엄치기보다도 쉬워.
그렇죠.
그냥 그런데 그러고 이제 원 주민들한테 처음에 땅을 뺏을 때 아주 싸게 뺏은 거란 말이야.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최대의 피해자는 누구냐? 싸게 땅을 뺏긴
빼앗긴
빼앗긴 사람들.
사람들. 응? 그리고 두 번째는 성남 시민들이야. 그러면 거기에 기업은 있었다고 하잖아. 몇천억. 그건 아니야. 본래 민간업자가 해도, 민간에서 주도해서 해도 반드시 도로, 학교 부지 이런 것들은 기부채납하도록 대개 조정이 된다고.
네,
그런 걸 시가 이득을 봤다고 그러면 완전히 엉터리라고. 근데 기업이라는 게 적정한 이윤과 그건 필요하지. 때로는 그거보다 조금 더 이윤이 남을 수도 있고 하지만 이건 그냥 갖다가 해서 잡수서 드시오 해가지고 준 거라.
맞아요.
응?
근데 그 책임이 누구한테 있어? 당연히 시장이지. 최종 결재권자한테 있는 거지. 그래 놓고 그냥 옆 동네 사람 탓, 그것도 안 되면 저기 다른 나라 사람 탓, 그것도 안 되면 세계 경제가 어떻다는 등 뭐 그렇게는 얘기 안 하지만 그러고도 남을 사람들이지.
예, 어제도 뭐 이상한 소리를 올렸길래 제가 캡처 떠났는데 오늘인가 어젠가? 그것도 무슨 시장 경제에 부동산을 맡기놓는다는 둥 또 물타기 들어가던데 그 양반은?
그러니까 이랬다 저랬다.
저랬다 이 말했다 저 말했다.
그러니까 조병석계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정리가 안 돼 있는 거야. 국가 지도자로서 확고한 부동산 정책 이런 게 안 되고 한다고 했다가 또 좀 여론이 안 좋으면 안 한다고 했다가 또 조금 수정해서 말 바꿨다가 이걸 그냥 반복듯이 하는 거야.
예. 예. 논란을 계속 일으키고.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나라 어떻게 되겠어.
저는 참 이분들 좀
절단 나는 거지.
네.
뇌 구조가 좀 참 이해가 안 가는 게요. 본인들이 그동안 이렇게 반대하고 이렇게 척결의 대상이라고 했던 게 바로 개발 독재인데 이렇게 무상 토지주들의 땅을 헐값에 뺏어가지고 개발을 해서 이윤을 남게 하는 게 이게 자기들이 그동안 욕하고 싫어했던 개발 독재의 모습을 본인들이 그대로 하고 있으면서 이게 잘했다고 지금 주장한다는 게 이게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하늘이 가려지냐고 손바닥으로 가린 것 같지만 본인만 가렸다고 생각하지 결국은 다 드러나게 돼 있고 그에 대한 책임질 사람은 향후 10년 안에 다 책임을 져야 돼.
예, 예. 그렇죠. 예.
응?
근데 그 10년 안에 법 바꿔서 책임 안 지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난 그게 좀 두렵습니다.
지금 다 수사하면서 숨길 거 숨기고 해도 결국은 다 드러나게 돼 있어. 그러니까 그 책임을 반드시 져야 될 사람은 져야 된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응? 아닌 건 아니고 긴 건 기다.
네.
아닌 걸 기다라고 우길 수는 없다.
자, 하여튼
좀 나라 좀 바꿔봐.
그걸 제가 어떻게 바꿔요?
아니 두 사람이 좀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왜 우리한테 그 책임을 떠넘기십니까? 예.
떠넘긴 건 아니야. 좀.
아, 이 배지가 없어갖고 그러나. <laughs> 예. 일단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이렇게 재밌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재밌자고 이렇게 나온 건 아니지.
그럼 뭐 하시려고 나오신 거예요?
아, 좀 쓴소리 좀 하려고 나왔는데.
아, 쓴소리 하시려고 나오셨구나. 어떻게 들어보니까 청년은 쓴소리가 하시는 것 같은가?
아니요.
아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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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약하다는데? 아.
아닌 걸 아니라고 했는데 왜.
예, 이거 진짜 아닌 걸 아니라고 한 친구 저기 있네.
아닌 걸 아니라고. 요새 청년들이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청년들이 아니면 아닌 거야 좀.
예. 맞아요. 청년들 댓글 잘 달아세요.
나는 옛날에는 아들이 아빠 이거 옳지 않습니다 그러면 야, 딴소리 하지 마라 그랬는데 요즘은 아들이 아빠 그건 아니에요. 그러면 아, 네 말이 맞다.
아빠가 바꿔야지. 내 이렇게 얘기해.
아, 예.
응. 그 이후로는 아들하고 충돌할 일이 없어.
음,
왜? 옳은 소리 하는 거니까.
음,
근데 우리 생각으로 옳지 않다고 판단하는 건 아주 큰 오류를 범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아들하고 옛날에는 가끔 이견 충돌도 있었는데 한 2, 3년 전부터는 아예 없어.
음.
그리고 이게 아버지든 어른들은 뭐냐? 젊은이들을 자꾸 격려하고 칭찬해주고 이래서 힘이 나게 해줘야 돼.
네.
요즘같이 요즘 청년들처럼 어려운 세대가 어딨냐고. 취업이 돼. 그럼 좋은 일자리가 많아. 어? 그래 일자리 다 없앴잖아. 어? 저 친노동 반기업 정서 이걸로 안 되네. 균형을 잡아줘야지. 그러다 보니까 참 나라가 무너질 대로 무너지는 거지. 일자리도 없잖아. 아르바이트 자리도 없고.
아니, 내가 늘 하는 얘긴데 우리 뭐 조금 내가 시간도 되고 여력도 돼서 일을 야근을 조금 더 할 수 있어. 더 회사에서 요구도 하고 그래서 수당을 조금 많이 가져가려고 열심히 회사에서 일하고 싶어. 근데 이게 주 52시간제 때문에 막혀버리니까 이 사람이 어디 가서 일을 하냐면 저녁 때 일찍 퇴근하고 예, 대리를 뜁니다.
아르바이트인 거지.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원래 자기가 잘하는 일을 할 수 있는데 그 자리에서 내가 하는 일의 연장선상에 있는 일이니까 그래서 뭐 회사에 돈도 벌어주는 일이고 하니까 그 일을 계속 하면 되는데 그런 것이 없으니 엉뚱한 일을 찾아 헤매다가 어? 엉뚱한 사고를 당해서 가족들을 이 세상에 놓고 멀리 떠나고 이런 현상들이 부작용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근로자의 안전 이런 것들은 국가 차원에서 중시하는 게 맞는데 예를 들어서 정말 부모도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렵고 가난해서 어려운 집안끼리 좋은 젊은이들이 결혼을 했어요.
음,
맞벌이 하고 있는데 나는 내 건강할 때 한 시간을 좀 더 일하더라도 경제적인 걸 좀 더 해서 저축도 더 하고 빨리 집도 사고 애들 키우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강제적으로 더 일하지 마라 그래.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일하면 400만 원 받을 걸 300만 원밖에 못 받아.
음.
그러다 보니까 빨리 남들 가난한 집이니까 전세에도 탈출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뭐 하고 싶어도 하지 말라는 거야. 어? 더 일시키면 업주를 처벌하지. 그러니까 서로 피해가 있는 거야.
그렇죠.
어? 근데 이걸 국가에서 강제를 해. 그게 아니고 근로자의 노동권은 보장을 하면서도 더 일할 수 있는 권리, 노동의 유연성 이런 건 갖춰야 선진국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국가가 너무 규제해서 이쪽은 좀, 음,
국민 세금으로 어르신들 조끼 해가지고 저 아침에 저 신호등 같은 거 하시잖아.
음. 여기도 앞에 막,
추운 날. 그걸로 해서 보통 뭐 한 30만 원 정도 드리는데 좋아, 그건 좋다 이거야. 그렇대. 그런 거를 일자리 통계에 다 집어넣어가지고 일자리가 늘었다잖아. 그런 짓을 서슴없이 하자. 그걸 일자리 어떻게 늘었다고 봐. 세금으로. 그게 일자리가 아니고 일자리란 진정한 일자리는 뭐냐? 고용이 안정되고 안정된 일자리가 필요하지. 양질의 일자리. 그러니까 젊은이들에게 양질의 일자리로 대거 취업이 될 수 있도록 정책을 가다듬는 게 정부지. 그냥 시간제 아니면 국민 세금으로 주는 단기성 알바짜리를 일자리라고 표현하고 그런 걸로 저 통계를 늘려가지고 국민들 눈속이면 아주 나중에 국민들한테 혼나지.
이게 정부뿐만 아니라 대학들도 그런 식으로 취업률 통계를 잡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남학생들이 이제 군대 가 있는 거를 그걸 취업률 통계에 잡는 대학들도 더러 있습니다.
나쁜 통계지.
예, 나쁜 통계죠.
근데 그런 나쁜 통계를 누가 했느냐? 문재인 정부가 한 거지. 어떤 정부도 안 했던 그런 나쁜 통계를 만든 게 누구냐? 문재인 정부야. 왜? 국민을 속여야 되니까.
음.
응? 국민을 우습게 하는 거지. 국민을 속여도 국민이 다 속는다고 생각하는 거지.
뭐 계율과에는 가재도 있어야 되고 붕어도 있어야 되고 뭐 있어야 된다지 않습니까?
다 있어야 되지.
예. 그렇게 얘기하니까 국민들을 그 정도 너네들은 그만큼만 살아라 이렇게 규정을 짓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황운하 얘기하는 거야?
아니,
국민들이 가난한 젊은이는 영원히 가난하게 살아라.
네.
부자는 영원히 부자로 살고 그 대대손손 살고, 이게 잘못된 정책이지. 기회가 있어야지.
예, 예,
젊은이들도, 가난한 젊은이들도 열심히 일하면 성장해가지고 남들처럼 중산층이 되고 아이들 잘 키우고 이래야 나라가 잘 되는 거지. 가난한 사람은 대대손손 가난하고. 그러니까 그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양극화, 잘 사는 사람 소득의 20%, 상위 20%와 하위 20%의 양극화가 역대 어느 정부보다 최대치로 벌어진 거야.
예.
중산층은 계속 갈라지고.
거의 분배죠. 예.
그러니까 엉터리 정부지. 그러니까 정권 교체하자고 국민들이 지금 아우성이시지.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정말 공부를 안 하시는 분이고 본인이 그냥 거기 수준에 만족하시면 예, 뭐, 난 그 선택 존중합니다.
아니야, 다 이제 아셨다고 봐. 그래서 그냥 내년도 대통령 선거 때는 아마 정권 교체에다 그냥 쫙 가실 거야.
음,
일치단결.
음.
5천만 국민이 정권 교체로. 이렇게 할 거라고 봐. 왜? 국민을 믿어야 돼.
네. 국민을 믿고 가야죠. 예.
자, 뭐 오늘
두 사람만 믿는다니까.
저도 두 사람만 믿습니다.
<laughs> 제가 국민입니다.
예, 두 분만 믿습니다, 저는. 예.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아직도 빨간색 구독 버튼을 안 누르신 분이 계시다면 밑에 아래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나와요?
예, 매주 나오셔야죠.
아, 이게.
그러니까 빨리 타이틀 이름 하나 만들자니까.
예, 독자들께서 댓글로 만들어주실 겁니다. 네.
뭉쳐야 깐다.
네.
응?
박수.
아, 그러니까 다음 주에 또 나오라고 지금 하는 거지?
네.
그 다음 주는 어떻게?
예, 그 다음 주도 나오시오.
큰일 났네.
당분간 계속 나오셔야 돼요.